안녕. 야. <laughs> 안녕, 나는 라이 누나 친척 동생이고, 라이 누나 수술 받은 거 알지? 어제 네이버 뉴스에도 떴는데 수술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원래 진짜 브롤스타즈 완전 댕댕댕 부고수거든? 라이 누나는 부초보, 부뉴비. 나는 지금 내 핸드폰 안 가져왔는데 나는 브롤스타즈 나 트로피 하나, 나 10만 개 넘을걸? 몰라, 봐야 돼. 내가 라이 누나 트로피 엄청 많이 모아주려고 그러는데 평소에 라이 누나가 어쌔신 진짜 완전 댕못함. <laughs> 나 에드거 하는 거 보고 진짜로 너무 답답해가지고 고구마 1000개 먹은 줄 알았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은 에드거가 얼마나 내가 잘하는지 보여줄 거고 라이 누나 트로피도 좀 모아주려고. 이번에 천사 에드거 스킨을 뽑았더라고. 그 누나 게임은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금손이긴 해. 뽑기는 잘하긴 해. 내가 지금부터 얼마나 에드거 잘하는지 보여줄게. 친구들도 솔직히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으면 댓글 꼭 달아주고, 라이 누나가 잘한다고 한 사람은 진짜 없긴 하겠지만 내가 오늘 플레이하는 거 보고 아닌데 라이 누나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하는 애들은 좋아요 눌러줘. 이거 라이 누나 핸드폰이야. 완전 부초보. 이게 뭐야? 17,000개밖에 안 된다고? 불을 접으셈. <laughs> 자, 내가 보여줄게. 에드거 천사를 뽑았더만. 나도 없는걸? 치. 근데 하이퍼차지 없죠? 돈 200원밖에 없죠? 그지죠? <laughs> 뭐 멋있긴 하다. 딴 것도 뭐인지 봐야지. 헐, 이거 다 없네. 이건 분명 뽑기로 뽑았을 거고 이것도 뽑기로 뽑은 거니까 진짜 에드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두 개 다 있는 거 알지? 이건 진짜 찐팬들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누나는 진짜 에드거를 안 좋아하는 거야. 보여줘야겠구만. 가장 기본적인 showdown부터 한번 가볼까? 솔로로 한번 내가 보여줄게. 현황이 뭔지 보여줄게. 너넨 다 나의 희생자가 될 것이다. <laughs> 일단 보석부터 먹어주고. 진짜 에드거 댕세지 않아? 5대로 상대 바로 부셔. 겁먹어서 다들 안 올 때 내가 빨리 먹어버려야지. 저기도 에드거 있네. 들어오자마자 때리기. 하나도 안 아픔. 간지럽죠? 모기 같죠? 응, 너도 일로와. 하나도 안 무섭죠?
일로 오고. 일로 와, 와, 와. 천사 에드거한테 안 되죠. 지금 내 코인 보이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바로 셧다운이지?
Giving celestial vibes.
어디 갔어? 난 이렇게 숨어 있다가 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함. 바로 날라가서 팸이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Giving angelic angst.
솔직히 잘한다. 지금 좋아요 누르셈. 댓글도 달아줘. 라이 누나가 이걸 봐야 돼. 나 진짜 너무 잘해. 이게 뭐야? 아, 아직도 브론즈야? 내가 듀오로도 보여줄게. 내 짝꿍 되는 사람은 완전 럭키인 거지. 와, 주주다. 초딩 일본이랑 하기 싫어? 아, 말이 심하네. 초딩이 뭐 어때서? 참나. 그리고 솔직히 너네 알지? 브롤스타즈는 일본 사람들이 진짜 많이 해. 그렇지 않아?
Try again, or maybe don't.
나도 일본 사람들하고 진짜 많이 하는데.
Mythical moment. Wow. I'm too angelic for this.
위험하니까 뒤로 빠빠빠. 주주 어디 갔어? 시크릿 주주 어디 갔어? 열받으니까 여기다가 시리걸 셧다운 에이스. 저 안에 있다 이거지? 던져봐.
Here's a miracle here.
에이스.
That was grounded now.
아! 솔직히 여기서 견뎌라. 죽지 마. 이러면 화가 나는 거야. 이러면 화 나 안 나.
Another day, another demon.
뒤로 빠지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객기를 부리다가 죽는 거야.
Whatever.
아, 화나네. 그래도 솔직히 잘했지. 그거 알지? 내가 부초보라도 부고수가 같은 편이 되면은 완전 그 플레이 보면서 소름 돋을 때 있잖아. 내가 그거 보여줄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Divine lethargy flows through me.
어쌔신끼리 뭉친 거야 지금. 우린 하나다. 어디 갔어? 괜찮아. 가서 물리치고 와. 큐브는 나한테 맡겨. 안 들리네. 내가 알 것 같은데.
I'm too angelic for this.
까비. 아, 여기 있었구나. 들어와.
Angel tears.
나이스. 도망가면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컨트롤 맞지? 신의 컨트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좀 위에 버즈도 있는 거 내가 봤는데.
아! 아, 까비 날아갈라 그랬는데, 아. 뭐했냐? 뭐했어? 쉐이드 뭐했어? 어센시라면 또 뭐야? 내 최애는 에드거긴 한데 지금 방금 쉐이드 너무 열받게 한 것 같아서 내가 보여줄게. 쉐이드는 5대5에서 쉐이드로 한 번에 기선제압하는 법 보여줄게. 자, 먼저 스타파워를 좀 채워줘야 돼. 자, 스타파워를 탁 켜. 여기로 다 같이 몰려들 거 아니야. 요럴 때 한 번에 가가지고 호로로 짭짭 호로로 짭짭 빠져올라면 봤지? 브롤볼 쉐이드는 어떨까? 솔직히 에드거는 어떤 맵에서든 캐리하긴 하는데 쉐이드는 어떨지. 오면 치고 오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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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때리고 때리고. 아! 헐. 헐, 이걸 먹힌다고? 야, 게임 접어라. 아이. 나이스. 한 번에 다 잡아 그냥. 너 이제 마음껏 너. 줘! 패스! 한 번에 잡고 맘 편하게 골 넣기. 잘했죠?
친구들은 트로피 몇 개야? 나는 지금 17,000개 넘었는데 지금 내 친구 중에 가장 많은 사람이 52,000. 저번에 이 매미킴님하고도 했었는데 잘하시더라고. 솔직히 말해서 핫존에서 좋은 어쌔신 캐릭터는 나는 에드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에드거로 모든 맵 섭렵 한번 해?
Angels 1, 0. Literally.
야, 라이 누나 이거 보고 진짜 박수치겠다. 왜냐면 자기는 에드거로 이렇게까지 잘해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나한테 배워, 이 누나야. 나쁘지 않아.
Prepare to face divine disinterest.
에드거 하면 가장 기본 맵인 쟁그립이죠. 쟁그랩. 자, 가보자. 긴장 살아.
I'll wing it.
천사 에드거다.
Literally.
뭐야?
Could use a miracle here. Winning's my divine calling, clearly. Angels 1, demons 0. Angel
상대 안 되죠. 무섭죠. 모노주?
Giving celestial vibes.
모티스보다 에드거지. 모티스 어디다 비벼.
Giving angelic angst.
티티티. 여기 웃고 있는 거 다 보이죠?
Mythical moment.
아하.
CEO of Brawl Stars. I'm so blessed.
룰룰룰.
Use a miracle here.
이겼죠? 솔직히 진짜 에드거 잘한다. 좋아요, 여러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야, 11번 보이세요, 여러분? 실화냐? 압도적이지?
I guess miracles
제가 에드거를 이렇게 잘합니다.
Who needs divine intervention?
하하하하하. 여러분들의 최애 brawler는 뭔가요? 라이 누나는 아마 스파이크, 틱, 콜트. 나는 에드거. 난 only 에드거. 한 우물만 판다. 뭐 이런 말 있는 거 아시죠?
Buenas noches.
어쌔신 또 뭐 있어? 모티스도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모티스 얼마나 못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스킨만 좋아, 스킨만. 이 누나는 아직 부초보면서 스킨 엄청 많아. 여기 앞에 숨어있다가 스나이퍼처럼 안 돼! 나! 미안해요. 모티스 잘하는 법 아는 친구들 있어요? 너무 어려워. 세긴 세. 하하. 와, 진짜 잘한다. 쉐이드 왜 이렇게 잘함? 친구해야지. 모티스 말고, 아, 레온도 어쌔신인데? 솔직히 말하면 레온 잘하는 사람도 진짜 신기하긴 해. 레온 한번 해볼까? 레온 여러분 어떻게 잘해야 되나요? 모티스 레온 진짜 어려운데 잘하는 사람들은 그것만 하더라고. 그리고 못 이기겠어. 컨트롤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엄지손가락 지금 지문 다 닳아 없어지기 직전. 너무 많이 해가지고.
Time to brawl!
Yes! Don't make me get Nita!
와, 레온 세네? 야, 레온 3명만 남은 거 아니지? 설마. 여기도 지금 숨어있네.
Don't make me get Nita!
어!
You got me!
와, 역시. 아, 솔직히 말해 나 레온 많이 안 해봤는데 레온 3마리가 마지막까지 남은 거 보이셨죠? 열받네. 한 번 더 도전. 아, 레온. 방금 그 두 레온은 아마 평소에도 많이 하는 레온일 거야. 아, 어쩔 TV.
We can do this! Don't make me get Nita!
왜 욕심을 부려. 그러니까 죽지.
Invisibility!
하하하. 욕심 부리다가 죽쥬? 어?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응, 뻘궁, 모아셈.
What's this?
이럴 때는 바로 내빼야 되죠. 응, 너네끼리 싸우셈.
No way!
왜 그쪽으로 오면 한 대 칠라고?
Invisibility!
나이스. 하하하! 친구들 혹시 라이 누나 말고 나랑도 같이 게임하고 싶은 친구들은 나 친구 등록해줘.
오늘은 라이 누나가 수술해가지고 내가 대신 이렇게 라이 누나 좀 티어 올려줘 보려고 한번 해봤는데 어때? 솔직히 친척 동생이 더 잘한다는 좋아요. 아니 댓글. 아니 좋아요랑 댓글 같이. 아닌데 라이가 더 잘한다는 댓글 달지 말고 좋아요만 눌러줘. 나중에 라이 누나 오는 대로 내가 꼭 보여줄게. 그럼 오늘도 봐줘서 안녕, 고마워, 안녕. 다음번에는 라이 누나랑 나랑 둘이 붙어볼게. 안녕. 누가 이길 것 같은지 생각해봐.